한 이탈리아 부모가 한국에서 레스토랑을 차리겠다고 하자 길길이 날뛰면서 한국에서만큼은 절대 안 된다는 20살 딸이 보입니다. 시간이 지나 그녀는 한 박물관에서 한국인 아저씨를 만나게 되고 정말 충격적인 일들을 경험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 이탈리아 가족에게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한국에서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계시는 부모님을 도와 일을 하고 있는 21살 이자벨라 로시입니다. 저는 중, 고등학교, 그러니까 사춘기 시절의 경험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 한 명이에요. 이 시기에 무엇을 듣고 자랐는지가 사람의 가치관을 만드는데 아주 큰 영향을 끼치더라고요. 제가 이걸 깨닫게 된 계기는 바로 저에게 엄청난 충격과 배신감을 주었던 사건으로부터 시작됐습니다. 사실 저희 부모님은 제가 중학생 때 중국에 있는 호텔 총괄 셰프로 스카우트 되셨어요. 저를 이탈리아에 두고 가기에는 두 분 다 스카우트 되신 거라서 저를 돌봐줄 사람이 없었고 결국 저는 부모님과 함께 중국에 가게 되었죠. 물론 가기 싫었어요. 그 나이에는 다 그렇잖아요. 친구들이 세상의 전부인 것 같고 제가 딱 그랬어요. 그래서 울며 불며 안 간다고 했습니다. 내가 그런 데를 왜 가는데 중국 사람들은 냄새나고 시끄럽다고 안 갈 거야. 제가 이렇게 말한 데는 이유가 있었어요. 저는 이탈리아의 수도 로마에서 살고 있었는데 저희 집은 로마 중심가에 있는지라 많은 여행객들을 보면서 자랐거든요. 정말 다양한 국가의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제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들이 바로 중국인이었습니다. 이유는 이미 말씀드렸듯이 냄새나고 시끄러워서였어요. 이곳저곳에 쓰레기를 버리는 건 당연하고 무엇보다 중국인이 사용하고 나간 화장실은 못 쓸 정도로 사람 몸에서 고약한 냄새가 나더라고요. 부끄러운 말이지만 사실 저희 같은 유럽인들의 몸에서도 안 좋은 체취가 나기는 해요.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데오드란트를 열심히 바르고 향수도 뿌리면서 냄새를 감추려고 합니다. 몸에서 냄새가 나는 건 민폐잖아요. 그런데 중국인들은 그런 게 없었어요. 가만 보니까 사람 몸속에서 나는 냄새 같더라고요. 부모님께서 말씀하시길 사람은 먹는 것에 따라 몸에서 나는 냄새가 달라지는데 중국인들처럼 맵고 짠 음식을 주로 먹는 사람들은 그런 냄새가 날 수밖에 없다고 하셨어요. 반면에 채식을 위주로 하거나 건강하고 신선한 조미료를 사용한 음식을 먹는 사람들의 몸에서는 냄새가 덜 난다고 하셨죠. 그러면서 예를 들면 한국인들이 있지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때는 그게 무슨 말인지 몰랐어요. 그저 고약한 냄새를 풍겨대고 시끄럽게 소란을 피우는 중국인들에 대한 불만만 있었습니다. 그냥 일상 대화를 하는데도 너무 시끄러워서 저희 집 제 방 창문을 뚫고 소리가 들어오기도 했거든요. 이 정도면 나도 중국어를 할 줄 알아야 하는 거 아냐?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침, 점심, 저녁 가리지 않고 소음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이랬으니 제가 중국에 가고 싶었겠어요? 부모님은 제게 네가 왜 그렇게 싫어하는지 이해는 하지만 어른들은 싫어도 해야 하는 일이 있는 거야. 그리 오래 있지는 않을 테니까 우선 엄마 아빠랑 중국에 가자. 가면 외국인 학교에 보내줄게. 너만 이탈리아에 두고 엄마 아빠가 어떻게 가겠어?
라고 말하며 저를 설득하셨고, 저를 유일하게 돌봐줄 수 있는 할머니마저 연로하셨기에 울며 겨자 먹기로 중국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중국에 도착한 저는 깜짝 놀랐어요. 중국은 제가 상상한 것 이상으로 생각보다 괜찮은 나라였거든요. 저희는 상하이에서 지냈는데 상하이는 굉장히 잘 정돈되어 있어 보였어요. 사람들도 좋은 옷만 입고 다녔고 여행지에서 만난 사람들처럼 고약한 냄새가 나지는 않더라고요. 물론 안 나는 건 아니었지만 이미 최악의 냄새를 경험했다 보니 그 정도는 뭐 데오드란트 안 바른 유럽인들이라고 생각하면 참을만 했습니다. 저는 분명히 외국인 학교를 갔는데 외국인 학교에 중국 애들이 많더라고요. 영어를 배우려고 중국 상류층 부모들이 자식들을 외국인 학교로 보낸 것이었어요. 실제로 가보면 외국인보다 중국 애들이 많았죠. 저는 친구들을 굉장히 좋아했던지라 중국 친구들에게 금방 동화됐고 친구들과 함께 노는 것을 너무나 즐거워했어요. 그래서 당연히 친구들과 함께 중국 대학에 진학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20살이 되던 해 부모님이 갑자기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하시더라고요. 이자벨라, 엄마 아빠는 이제 한국에서 레스토랑을 오픈하려고 해. 너도 당연히 같이 갈 거지. 저는 부모님이 농담을 하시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했어요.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내가 한국에 왜 가? 그리고 엄마 아빠 제정신이야? 하필 가도 한국에 간다고? 부모님께 할 만한 언행은 절대 아니었죠. 정말 이때 생각만 하면 부모님께 너무나 죄송합니다. 하지만 제가 이성을 잃고 이런 무례를 저질렀을 정도로 제게 있어서 한국이라는 나라는 정말 최악의 국가였어요. 왜냐하면 다니던 학교와 친구들에게 한국의 이중적이고 악랄한 모습을 너무 많이 들었었기 때문이었죠. 제 말을 들은 부모님은 아주 당황하셨어요. 제게 한국으로 가자고 하면 당연히 좋아하실 줄 알았대요. 이자벨라, 한국에 가고 싶지 않다니? 요즘 아이들은 한국 하면 어쩔 줄을 몰라 한다는데. 너는 한국에 가고 싶지 않은 거야? 한국은 중국보다 환경적으로도 좋고 치안도 좋아. 솔직히 여기서 살면서 네 안전이 많이 걱정됐었는데 한국에서는 그런 걱정할 필요도 없고 무엇보다 어린 너에게는 말하지 못했던 고충들이 있어. 중국인들과 일을 하면서 무슨 일들을 겪었는지 이걸 알면 너도 우리를 이해할 거란다. 이미 제 마음에는 온갖 불신과 불만이 가득했기 때문에 저는 악을 쓰면서 부모님께 반항했어요. 절대 안 가. 외국인들이 좋아서 미친다는 한국 문화들 다 중국에서 베껴온 거라는 건 알아? 한국은 중국의 전통 의상인 한푸도 자기네 거라고 우기고 파오차이를 김치라는 걸로 우기면서 세계 사람들을 속이고 있다고. 이뿐만이 아니라 아빠가 좋아하는 손흥민 선수도 한국인이라고 한다는데 그건 알고 있어? 나는 그런 못돼 처먹은 나라는 가지 않을 거야. 부모님은 중국에 온 후 단 한 번도 큰 소리 낸 적 없던 제가 이렇게 군이 매우 당황하신 모습이었어요. 하지만 끝까지 저를 설득하려 하셨습니다. 이자벨라, 엄마 아빠를 한 번만 믿어보렴. 솔직히 말해서 네가 하는 말은 처음 듣는 것들이야. 하지만 엄마 아빠가 아는 한국은 절대 그럴 나라가 아니야. 오히려 중국인들을 가까이에서 경험해본 우리는 중국인들의 말이 더욱 의심스럽구나. 저는 이 말에 또 울컥했죠.
엄마 아빠가 어떻게 한국 편을 들어? 이건 배신이야. 하지만 부모님의 뜻을 꺾을 수는 없었고 한국에 가면 생각이 달라질 거라는 부모님의 말에 결국 한국으로 오게 되었어요. 물론 한국에 온 지 6개월 후에도 제 생각이 변하지 않으면 저는 제 소중한 친구들이 있는 중국으로 돌아갈 거라 말했습니다. 중국을 떠나는 날 친구들에게 문자가 쏟아졌어요. 벨라, 한국에 가면 사람들한테 한국의 이중적인 모습을 꼭 보여주고 와야 돼. 벨라, 네가 우리를 배신하지 않을 거라고 믿어? 꼭 돌아와. 저는 친구들의 문자에 힘을 얻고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사람들도 무뚝뚝했고 표정도 없는 것 같고 그래서 불친절해 보였습니다. 또 도시가 얼마나 복잡한지 제가 아무리 길치라고 해도 이 정도는 아닌데 건물 하나 찾아가는 게 너무나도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복잡한 도시를 떠나서 한적한 곳으로 가고 싶었어요. 그리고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뭐가 그리 좋은지 안색이 변한 부모님도 보고 싶지 않았고요. 저를 소중한 친구들과 떼어내어 한국이라는 이 별 볼 일 없는 나라로 데려왔으면서 부모님은 누구보다 한국 생활에 만족하고 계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반항하는 의미로 여행 가방을 싸서 멀리 여행을 다녀올 거라고 했습니다. 부모님은 한국 국내 여행을 하려는 거니? 라고 물으시고는 쿨하게 허락을 하셨어요. 당황했죠. 저는 제가 이렇게 여행을 간다고 하면 부모님이 절대 안 된다고 말리실 줄 알았습니다. 엄마 아빠가 미안하다고 그렇게까지 이 도시가 마음에 들지 않았던 거냐고, 네가 원하는 것을 들어줄 테니 여행만은 절대 안 된다고 하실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저는 지금까지 여행을 가본 적이 없거든요. 이유는 위험해서였죠. 그런데 정말 이상하게도 부모님은 너무나도 쿨하게 허락했으니까요. 중국에서는 여행의 여자만 꺼내셔도 노발대발 화를 내셨는데 한국에서는 불과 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음에도 혼자 여행을 간다는데 고민도 없이 허락하셨습니다. 그래? 다녀오렴. 대신 어디로 가고 언제 오는지는 알려줘야 해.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다가 아니었어요. 용돈은 안 필요하니? 그래도 첫 여행인데 엄마 아빠가 보태줄게. 저는 너무 당황해서 말까지 더듬었습니다. 아니, 나 혼자 여행 가는 거라니까? 걱정 안 돼? 그러자 부모님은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는 한국이잖니? 라고 말씀하셨어요. 중국에서 한국의 치안이 좋다고 말씀하셨을 때는 그저 저를 데려가기 위해 입에 발린 소리를 하신다고 생각했습니다. 솔직히 여자애 혼자 여행을 가도 되는 나라가 세상에 어디 있겠냐 싶었죠. 그래서 약간 협박성으로 부모님에게 여행 얘기를 한 건데 아무렇지 않게 다녀오라고 하시니 저는 자존심 때문이라도 홀로 여행을 떠나야 했어요. 아무리 그래도 20살 여자애가 혼자? 그것도 배낭여행을? 이거 너무 위험한 거 아닌가? 난 한국을 전혀 모르는데? 라는 생각을 하며 두려웠지만 자존심 때문에 말도 못하고 제주도로 향했습니다. 그나마 조용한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또 중국인들이 많이 가는 곳이라고도 들었습니다.
도착한 제주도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아름답고 한적한 곳이었지만 제 기대와 달리 중국인은 많지 않았습니다. 중국인들을 만나서 그동안의 고생을 털어놓을 수 있으려나 했는데 여행자 호스텔에서도 중국인들을 만날 수가 없었어요. 오직 한국인 대학생들 뿐이었죠. 처음에는 혹시 제게 나쁜 짓이라도 하지 않을까 걱정됐는데 한국인 대학생 무리에 여자도 껴있었고 아주 건전하게 맥주 한 잔씩만 하면서 대화를 나누더라고요. 제가 중국 친구들을 진짜 좋아하기는 하는데 중국 애들은 솔직히 좀 지저분하게 놀거든요. 중국 애들이 다 좋은데 그것만큼은 너무 싫었던 터라 한국 학생들이 조금 다르게 보였습니다. 그리고 정신을 차려보니 어느새 제가 그 자리에 함께 앉아 있더라고요. 저는 한국 학생들에게 맥주 한 캔을 받아들었습니다. 근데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제가 술을 진짜 못 마시더라고요. 맥주 한 캔을 반도 못 마셨는데 정신이 약간 몽롱해지는 게 느껴졌습니다. 근데 이게 취하는 거라는 것도 모르고 몇 모금 홀짝홀짝 마시니 저도 모르게 제 입이 막 움직이는 거예요. 저는 속으로 이자벨라, 너 미쳤니? 제발 입 좀 다물어 라고 생각하면서도 머릿속에 있던 말을 입으로 내뱉었습니다. 솔직히 한국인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남의 걸 훔쳐가는 이기적인 사람들이라고 생각했는데 너네는 좀 다른 것 같네. 언뜻 제 앞에 있는 한국 학생의 얼굴을 봤는데 얘가 뭐라는 거야? 라는 표정으로 절 보고 있더라고요. 순간 술이 확 깼습니다. 한국인들은 앞에선 잘해주는 척하다가 뒤에서는 확 돌변한다고 하던데 제가 자신들의 약점을 찔렀으니 저를 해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가만히 보니 한국 학생의 표정은 분노가 아니었고 진심으로 이해가 안 된다는 표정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묻더라고요. 왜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솔직히 바로 화를 낼 줄 알았는데 너무 침착하게 구니까 저도 모르게 술술 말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이 중국의 한푸와 파오차이를 자기들 것이라고 우기고 손흥민 선수마저도 한국인인 척 소개한다는 걸 알고 있다고 했죠. 게다가 중국의 가장 상징적인 존재인 공자마저 한국인이라고 우긴다고 말했어요. 이 말을 하니 순간 공기가 무거워졌습니다. 그리고 한 학생이 한숨을 푹 쉬었어요. 이걸 진짜로 믿는 사람이 있구나. 그러면서 제게 중국에서 왔다고 했지? 중국에서 어떤 말을 들었을지 알 것 같아. 그리고 거기서 오래 살았다면 이미 너무 많이 세뇌가 되어서 우리말이 믿기지 않을 수도 있어. 하지만 거짓을 알고도 외면하는 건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니까 알려줄게 라고 말했습니다. 거짓을 알고도 외면한다? 내가 세뇌가 되었다? 라는 단어에서 확 반감이 느껴졌지만 쪽수에서 밀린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잠자코 한국 학생의 말에 귀를 기울였어요. 들으면 들을수록 중국 친구들의 말에 틀린 게 없더라고요. 한국인들은 정말 진심으로 중국의 문화가 한국의 것인 줄만 알고 있었어요. 무슨 증거를 보여줬는데 그건 친구들이 이미 보여준 것들이었어요. 한국인들이 이런 증거를 보여줄 텐데 이건 다 거짓말이고 조작된 거다라면서요. 저는 그 한국 학생들에게 지금은 전 세계가 한국의 언론 플레이에 놀아나고 있지만 언젠가는 모두가 한국의 거짓말을 알아차리게 될 거야 라고 날카롭게 말하며 문을 쾅 닫아버렸습니다. 방에 들어와서는 이렇게 생각했죠. 뭐, 한푸가 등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았다고? 그리고 중국인들 중에는 김치를 안 먹어본 사람이 많아? 반면에 한국에는 집마다 김치 냉장고가 있다니. 참나, 어떻게 가정집에 김치만을 위한 냉장고가 있을 수 있어? 김치 종류가 200개가 넘는다는 것도 말이 안 돼. 물론 저도 한푸를 본 적이 없고 김치를 먹어본 적은 없지만 제 머릿속에 있는 한국이라는 나라의 이미지는 거짓말쟁이 그 자체였기 때문에 당시에는 무엇을 들어도 거짓말이라고 생각했고 무엇을 봐도 날조된 거짓 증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딱 한 가지, 이건 진짠가 싶은 건 공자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그런데 공자를 한국인이라고 한다는 건 진짜 어이없다. 대체 공자가 우리한테 무슨 의미가 있길래 공자를 한국인이라고 하겠어? 우리한테 공자는 중국인이고 우리와는 관련 없는 인물이야. 중국인들은 자기들한테 가치가 있는 게 우리한테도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대체 그런 근거 없는 자신감은 어디에서 오는 거야? 저는 공자가 중국뿐만 아니라 한국, 전 세계적으로 존경받는 인물이라고 알고 있었어요. 특히 동아시아 사회에서 공자는 그 누구보다 중요한 인물이기 때문에 한국이나 일본은 공자를 무척 존경한다고 알았죠. 그런데 한국 학생의 이런 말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어요. 한푸가 한국 거고 어쩌고 하는 건 예상한 내용이었지만 공자 일은 정말 어이없다는 듯이 말하더라고요. 그리고 손흥민 선수에 관한 내용은 혹시나 해서 제가 스스로 찾아봤는데요. 이건 잘못된 정보가 맞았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한국인이었고 그의 아버지 또한 한국에서 오랫동안 축구를 가르치고 계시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러나 그때는 중국 친구들이 거짓말을 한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뭔가 오해가 있나 보다. 애들이 잘못 알고 있었나 보다. 내가 다시 잘 알려줘야지라고 생각했죠. 저는 이 경험을 통해 한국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 필요가 있겠다고 생각했어요. 여전히 한국에 대한 의심이 남아 있었지만 뭔가 본능적으로 느끼는 게 있었던 것 같아요. 내가 아는 게 전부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걸 말이죠. 그래서 제가 향한 곳이 국립중앙박물관이었습니다. 나라에서 운영하는 박물관이라면 거짓말은 못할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죠. 이 박물관이 잘못된 정보를 전시하고 있다면 그건 국가적으로 큰 결례를 범하는 거잖아요. 한국인들은 제대로 된 정보를 교육받지 못해서 잘 모를 수 있다 쳐도 한국 정부가 거짓말을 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박물관 안에서 한국의 역사를 쭉 훑어보는데 정말 불쾌감이 올라오더라고요. 제 눈에 한국의 역사는 매우 편향되어 보였습니다. 중국을 아주 나쁜 나라로 몰아가고 있었거든요. 일본과 함께 중국이 한국을 지금껏 몇 번을 침략했는지 써놨는데 과장도 이런 과장이 없더라고요. 일단 중국이 수많은 전쟁을 일으켜서 한반도를 침략했다는 게 믿기지 않았어요. 970회? 말이 안 되는 숫자잖아요.
그리고 중국이 그렇게 많이 침략했다면 한반도는 이미 망했어야 했습니다. 나라 사이즈부터 다르잖아요. 중국에서 인구수로 밀고 들어왔다면 한반도는 맥도 못 추리고 망했을 텐데 여전히 나라가 남아있다는 건 중국이 한반도를 침략하지 않았다는 증거죠. 그리고 아주 버젓이 한복의 변천사라고 해서 한복을 시기별로 나누어 두었더라고요. 분명 한푸가 한복보다 더 오래된 전통 의복인데 이런 식으로 한복의 역사를 조작해서 전시해 놓다니 한국 정부가 먼저 나서서 국민들을 세뇌하고 거짓말을 한다는 게 들통나는 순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역시 이런 데는 오는 게 아니었어 라고 생각하며 나가려는데 한국인 아저씨 한 분이 저에게 다가오셨어요. 그러고는 능숙한 이탈리아어로 인사를 하시더라고요. 이탈리아어로 중얼거리는 걸 들었어요. 이탈리아에서 왔나 보죠? 중국을 포함해서 이탈리아어로 제게 말을 건 외국인은 한 명도 없었어요. 그것도 나이 지긋한 한국 아저씨분이 아주 유창한 이탈리아어로 말을 거신 것도 처음이었죠. 제가 멋쩍게 대답하자 그분은 자신이 젊었을 적 오랫동안 이탈리아에서 일을 하셨다고 말씀하시며 대화를 이어가려 하셨어요. 저는 기분이 상할 대로 상한 상태라 그냥 그 자리를 벗어나고 싶었지만 한국 아저씨에게서 느껴지는 왠지 모를 카리스마 때문에 쉽게 자리를 떠나지 못하고 잠자코 그 얘기를 듣고 있었어요. 외국 관광객들은 보통 단체로 오는데 한국 역사에 관심이 많은가 보죠. 다른 사람이었다면 대충 대답하고 지나갔겠지만 왠지 이분에게는 사실대로 이야기해야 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이곳에 왜 왔는지를 설명드렸습니다. 그러자 그 한국 아저씨는 요즘 그 문제로 한국이 골머리를 썩고 있죠. 그리고 이 때문에 한국과 중국의 관계가 나빠지기도 했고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그분께 여쭈어보았어요. 한국이 중국의 문화를 자기들 거라고 우겨서 관계가 나빠진 거라면 한국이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하면 되잖아요. 그러자 한국인 아저씨는 사실이 아닌 것을 어찌 사실이라고 말하란 말인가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저는 또 똑같은 말이네 라고 생각했지만 아저씨의 말에 점점 빠져들면서 한국 아저씨의 말에 설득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자벨라 양은 중국에서 배운 역사를 전부라고 생각하는 것 같네요. 세계사를 공부하면서 중국의 역사도 함께 배워야 편향되지 않은 바른 시각을 가지게 되는데 중국에서는 다른 나라의 역사를 가르치려 하지 않아요. 오직 우리의 말이 맞다고 주장하고 싶으니까요. 아니라고 대답하기엔 사실이었어요. 중국에 있는 학교에서는 세계사를 진득하게 배우지 않았습니다. 과목이 없는 건 아니었지만 비중이 있지도 않았고 결국 중국의 위대한 업적으로 넘어가는 내용들이었어요. 한국인 아저씨는 제가 지금까지 알면서도 느끼지 못했던 중국 내부의 문제를 하나하나 짚어주기 시작하셨습니다. 한국에 대한 중국인의 호감도는 상당히 높았었어요. 한국 드라마, 영화, 노래 등등 한국이라는 말만 들어가면 중국에서 데이트를 쳤고 중국이라는 큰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서 한국에서도 많은 노력을 했죠. 그래서 이때는 중국인들이 한국을 아주 좋아했어요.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중국인들은 한국을 물어뜯기 시작했고 정부에서는 한국의 미디어를 전면 금지시켰어요.
이자벨라 양은 그 이유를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저는 아무 대답도 못했습니다. 이렇게 깊은 생각은 해본 적이 없거든요. 어린애들끼리 험담하는 식의 이야기만 하다가 진짜 어른의 핵심을 찌르는 질문을 들으니 말문이 막힌 거죠. 그런 표정 짓지 마세요. 이자벨라 양을 탓하려고 하는 게 아니니까요. 요즘 중국인들이 한국을 싫어하는 이유는 한국이 자신의 것들을 훔쳐가기 때문이라고 하지 않던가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저도 그것이 사실이라고 생각한다 했죠. 그러나 한국 아저씨의 입에서 나온 말은 제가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류였어요. 우선 한국이 가져갔다고 우기는 건 중국 정부의 거짓말입니다. 한 나라가 조직적으로 정보를 조작하고 국민들을 속이는 게 이해가 안 되겠죠. 믿어지지도 않을 거고요. 생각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설마 정부가 국민을 상대로 사기를 치는 게 말이 돼? 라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중국의 주장이 당연히 사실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중국 정부는 한류가 중국 내에 들어오는 것을 위험 요소로 판단해서 이와 같은 가짜 뉴스를 만들어 사람들을 선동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이 사드를 배치한 뒤 한국에게 경제 보복을 하려고 했는데 중국인들이 한국 문화를 하도 많이 소비하니 한류 열풍을 막기 위해 악성 소문을 퍼뜨린 거죠. 듣다 보니 어이가 없더라고요. 학교에서 악질적으로 한 아이를 괴롭히는 애들이 있었는데 걔네가 하는 행동이랑 똑같았거든요. 거짓 소문으로 한 아이가 고립되게 만들고 그렇게 왕따를 만드는 거였어요. 저는 한국 아저씨에게 그동안 알지 못했던 중국의 모습을 듣게 되었습니다. 중국이 한국 전쟁 당시 북한군을 지원했고 이로 인해 전쟁이 장기화되며 한반도가 갈라지게 되었다는 것과 중국이 여전히 북한의 편에 서서 북한에서 탈출한 사람들을 북한으로 돌려보낸다는 것도 알게 되었죠. 북한 주민들이 그곳으로 돌아가면 어떻게 될지 뻔히 알면서도 말이죠. 게다가 국제적으로 이런 행위를 지적받음에도 고집을 부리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신장 위구르 자치구에서는 인격 말살 행위가 행해지고 있었어요. 이건 정말 믿기지 않았는데 유엔 보고서에 적나라하게 적혀 있더라고요. 사람들을 강제 수용소에 가두는 것도 모자라서 강제 노동을 하게 하는 것도 충격이었지만 위구르족 여성들에게 강제 불임 시술을 하고 어머니의 의사 없이 아이를 지우게 만든다는 건 여자로서 너무나 끔찍한 이야기였어요. 정말 쓰레기 같은 짓을 서슴지 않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유엔이 보고서로 발표할 정도로 큰 일들을 중국 내에서는 사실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중국 공산당은 외부의 정보를 완벽하게 차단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 본토에 있는 사람들은 잘못된 정보만 듣게 되는 거죠. 한푸라는 것도 원래 없었던 거예요. 증거라고 가져온 것들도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된 거고요. 이런 소문의 근원지는 중국 정부예요. 이런 식으로 사람들을 속이는 거고요.
더 놀라운 건 중국 밖에서 사는 사람들은 중국 내에서 벌어지는 문제를 알고도 쉽게 말할 수 없단 거였어요. 이런 사실을 비판했다가는 본인들도 강제 노역소에 끌려갈 테니까요. 저는 중국에 있는 제 친구들도 사실을 알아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중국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얘기를 하니 중국 친구들의 눈빛이 돌변하면서 저에게 온갖 욕설을 하더라고요. 이자벨라, 너 미쳤구나? 한국에 갔다 오더니 이상해졌네? 지금 그걸 믿으라고 말하는 거야? 너 그런 말 했다가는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지는 수가 있어. 알아? 너네 지금 나한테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나는 그냥 내가 듣고 본 것들을 말해주는 것뿐이야. 어떻게 친구한테 이렇게 끔찍한 말을 할 수 있어? 저를 배신자라고 말하는 친구들의 눈빛은 제가 알던 아이들이 아니었습니다. 마치 뭔가에 찐 사람들 같았어요. 저는 그제야 한국 사람들이 말한 세뇌라는 단어를 떠올릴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큰 배신감을 느끼고 나니 오랫동안 보고 지냈던 중국의 풍경이 매우 다르게 느껴졌어요. 다양한 요리 문화가 있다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했는데 대부분의 식당들이 인스턴트 음식을 데워서 손님들에게 내놓고 있더라고요. 중국에 수만 가지 인스턴트 식품이 있다는 건 잘 알고 있었는데 이걸 식당에서조차 사용할 줄은 꿈에서도 몰랐어요. 저는 이런 식당을 안 가봐서 몰랐는데 중국의 평범한 일반인들은 이런 음식이 아주 익숙한 것 같더라고요. 저는 아니, 대체 얼마나 가난하길래 이런 데서 밥을 먹지? 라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제 주변에는 이런 식당에 가는 사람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한국에서는 외곽에 있는 동네의 작은 식당에서도 직접 손으로 만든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었어요. 그런데 중국에서 그래도 꽤 산다는 사람들이 이 영양가도 없고 맛도 없는 공장 맛을 먹고 있더라고요. 놀랄 만한 사실은 이게 끝이 아니었어요. 알고 보니 중국은 인구의 80%가 빈민층이더라고요. 계산을 해보니까 12억 명 이상이 빈민층이었어요. 그런데 이 사실을 중국인들은 모르고 있다는 게 소름 돋는 부분이었죠. 자신이 상위 12% 안에 드는 사람들은 중국은 아주 살기 좋은 나라야 라고 생각하고 있고, 80%에 드는 사람들은 모두가 이렇게 살고 있을 테니 내 상황에 만족해야지라고 살고 있다는 거예요. 중국인들끼리도 정보가 오고 가지 않게 막고 있으니 순간 숨이 턱 막혔습니다. 내가 이런 데서 살고 있었다고? 라는 생각이 들면서 중국이 마치 거대한 감옥처럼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중국에게 완전히 속은 거였죠. 이런 나라에서 대학도 나오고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을 생각을 했었다니. 지금이라도 중국의 진짜 모습과 거짓된 진실을 알아차린 게 얼마나 다행이었는지 몰라요. 제 친구들은 제가 중국에 있는 내내 온갖 욕설 섞인 문자를 보내왔어요. 이 배신자, 내 눈에 띄면 가만두지 않겠어. 넌 지금 속고 있는 거야. 중국은 워낙 우월한 나라이기 때문에 한국이 견제하는 거라고. 원래 잘날수록 적이 많은 거 너도 알잖아. 그러니까 제발 한국의 거짓말에서 벗어나. 알겠니? 널 위해 조언해주는 거야. 너 같은 애는 우리도 필요 없어. 한국 가서 한국인들한테 사기나 당하고 평생 이용만 하다가 버려질걸? 나중에 후회나 하지 마. 거대한 감옥에서 뭐가 진실인지도 모른 채 세뇌당하며 사는 거잖아요. 그리고 한국에 오지 않았더라면 저도 그렇게 됐을지 모른다는 생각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저는 곧장 부모님에게 달려가서 두 분을 끌어안으며 말했어요. 엄마, 아빠, 저를 한국에 데려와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부모님은 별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그저 다 안다는 듯이 저를 토닥여 주실 뿐이었죠. 알고 보니 두 분도 중국에서 별의 별일을 다 겪으셨더라고요. 한국에 온 것도 중국 공산당으로부터 신변의 위협을 당하셨기 때문이라고 해요. 부모님의 일도 정말 드라마틱한데 혹시 원하신다면 그 사연도 한번 보내보도록 할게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지금도 만약에 한국에 오지 않았더라면 이라는 생각을 하고는 하는데요. 한국에 오지 않았더라면 중국의 말이 사실이라고 생각하고 아마 공산당에게 세뇌당한 채 살았을 거예요. 한국으로 저를 이끌어준 부모님께 감사하고 제가 진실을 알게 될 때까지 진실을 알려주셨던 그 한국인 아저씨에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사실 그날 한국인 아저씨는 이런 말도 해주셨었어요. 박물관에서 볼 수 있었던 한국 전쟁에 대한 이야기였는데 한국인들은 벌써 수십 년이 지난 일이었는데도 그걸 잊지 않고 참전했던 용사분들에 대한 감사를 지금까지 하고 있었던 이야기 말이죠. 실제로 얼마 전 해외 외신은 한국인들의 행보는 상상 초월이라며 극강의 극찬을 쏟아냈습니다. 런던 첼시 왕립병원의 한국전 참전용사를 전담하는 필립 셰년 소령은 첼시 왕립 보훈병원에는 여러 전쟁과 전투에 참전한 참전용사들이 있다. 하지만 꾸준히 기회가 될 때마다 찾아와 감사를 전하는 건 한국이 유일하다라며 그 고마움을 전한 적도 있는데요. 실제 한국은 도움을 받은 여러 국가에 은혜를 갚는 나라로 익히 알려져 있으며 이런 수식어를 얻기까지는 수많은 한국인들의 노력이 있었다 전해집니다. 그리고 그중 큰 화제가 되었던 일이 있습니다. 한국인의 요청으로 16개의 병력 지원 참전국 언론사에 보도된 기사 내용이 너무도 파격적이란 반응이었는데요. 지금의 발전된 한국이 있기까지 여러분들의 헌신이 있었습니다. 발전된 한국의 의료기술로 도움을 드리고 싶으며 한국으로 모셔오기 위한 숙박, 항공 등 모든 걸 지원해드리겠습니다. 부디 연락 부탁드립니다. 이 대대적인 의료 지원 프로젝트는 국가에서 나선 것이 아닌 한국 소기업에서 자체적인 프로젝트를 진행한 것으로 이들은 직접 발로 뛰어 각국의 매체에 연락하고 요청해 보도된 결과물이라 전해졌습니다. 실제 이 의료 지원의 혜택을 받게 된 에티오피아 참전 용사들은 평생을 생활고로 치료가 방치되어 시력을 잃어가던 중 이들을 만나 대규모 수술 지원을 받으며 제2의 삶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로 인해 해당 국가의 신문에까지 보도되며 주목받게 된 한국 기업은 그저 한국인으로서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라는 간단명료한 한마디를 남겨 더욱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한국 기업 인프레쉬, 이 기업은 작은 몸집을 가졌지만 참전용사 후원에는 여느 대기업 못지않은 큰 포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소수의 인원이지만 현재 국내 참전용사들을 위한 식비 지원, 전자제품, 주거 개선을 진행 중이고 에티오피아를 비롯해 필리핀, 태국, 콜롬비아에 아낌없는 지원을 보내고 있는데요. 한국인의 정체성을 보여주는 기업, 해외에선 이 기업을 이렇게 지칭하고 있습니다. 실제 인프레쉬는 모든 후원을 기업명이 아닌 한국인들의 이름으로 진행하고 있어 놀라움을 주고 있습니다.
문경식, 김수용, 이재국, 길명숙 등 매번 해당 기업에 동참한 수많은 한국인들의 이름이 참전용사들에게 전달되고 있으며, 명단을 받아본 참전용사들은 우리의 생명의 은인 한국인들에게 감사합니다 라며 한국의 감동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데요. 현재 임프레쉬는 또 다른 기적을 전달하기 위한 준비 중에 있습니다. 해당 볼캡과 티셔츠는 Things to Remember 이라는 기억이란 주제에 초점을 맞춰 대한민국 영웅들의 희생 헌신을 잊지 말자고 전하고 있으며, 펄럭이는 태극기를 제품 디자인으로 녹여내 한국의 역사를 알리고 있습니다. 심플한 디자인으로 일상 속 착용에도 무리 없는 굿즈로 많은 한국인들이 동참 중에 있는데요. 또한 해당 상품의 수익금 일부가 어려운 참전용사분들을 위해 후원되며 한국인 구매자들의 이름이 공식 홈페이지에 기재되어 전달된다고 합니다. 임프레쉬를 통해 한국의 역사가 세계에 알려지고 도움을 받는 참전용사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저희 여우튜브 1, 여우튜브 2 역시 한국인으로서 이 후원에 동참하였으며 많은 분들의 참여가 이 기업의 큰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상품의 구매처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을 보는데 진짜 소름이 돋았어요. 아니, 이탈리아 국적의 외국인마저도 이렇게 세뇌당할 정도면 대체 중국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무섭게 느껴지더라고요. 여하튼 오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사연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럼 지금까지 저는 여우튜브 송은지였습니다. 임프레쉬 동참은 고정 댓글 확인해주시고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고 감사드려요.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사랑합니다.
당신만의 여우튜브가 될래요. 당신만의 사연을 들려드릴게요. 언제나 여우튜브와 함께해요. 다양한 해외 사연들을 들려드리는 여우.